경기 안양시 동안구에서 가격 거품이 빠지고 있는 아파트 20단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17년도 가격 및 분양가로 내려오고 있는 첫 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동편마을 4단지 아파트 2012년 준공 711세대 51평형입니다. 2017년 9억 8,800만 원에서 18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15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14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5억 9,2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목련 고단지 아파트 1994년 준공 578세대 36평형입니다. 2017년 7억 5천만 원에서 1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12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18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5억 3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 아파트 2016년 준공 1459세대 34평형입니다. 2017년 7억 4천만 원에서 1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12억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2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4억 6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인덕원마을 삼성아파트 1998년 준공 1314세대 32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7천만 원에서 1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10억 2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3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4억 5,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금정역 호계푸르지오 아파트 2015년 준공 410세대 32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원에서 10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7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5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2억 5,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인덕원대림 2차 아파트 2004년 준공 862세대 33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5천만 원에서 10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4월 7억 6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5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2억 1,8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 삼성 래미안 아파트 2003년 준공 3,806세대 42평형입니다.
2017년 6억 1,500만 원에서 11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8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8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2억 1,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관악 동성 현대청구 아파트 1992년 준공 1800세대 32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6천만 원에서 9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4월 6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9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2억 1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 롯데캐슬 아파트 2003년 준공 955세대 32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4,300만 원에서 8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6억 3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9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9,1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인덕원 메트로빌 아파트 2000년 준공 160세대 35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9,900만 원에서 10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7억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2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3억 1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동편마을 3단지 아파트 2012년 준공 1042세대 33평형입니다. 2017년 6억 9,900만 원에서 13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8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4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7,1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인덕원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2001년 준공 1996세대 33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4,500만 원에서 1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8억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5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2억 5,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공작 부영아파트 1993년 준공 1710세대 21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2,300만 원에서 7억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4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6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2,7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목련 2단지 아파트 1992년 준공 994세대 23평형입니다.
2017년 5억 1천만 원에서 9억 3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5억 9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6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8,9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한가람 세경아파트 1996년 준공 1292세대 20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5,500만 원에서 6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4월 4억 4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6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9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현대아파트 1985년 준공 904세대 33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원에서 12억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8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2억 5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공장너키 아파트 1993년 준공 766세대 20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1,500만 원에서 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3억 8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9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7,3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꿈마을 건영 3차 아파트 1994년 준공 386세대 37평형입니다. 2017년 6억 2,100만 원에서 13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8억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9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7,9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미룡아파트 1979년 준공 576세대 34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5,500만 원에서 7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4억 3,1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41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7,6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마지막으로 알아볼 아파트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샛별안양 1단지 아파트 1993년 준공 1262세대 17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6,500만 원에서 6억 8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3억 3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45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6,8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